이재명 정부의 검찰 폐지와 사법부 장악 시도에 대해서 강력히 반대하는 박상수 변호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캄보디아에서 22살의 청년이 사망한 지 2개월이 되어도 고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인은 심장마비, 고문에 의한 심장마비. 1987년에 대한민국의 청년은 경찰의 고문 수사에 물고문에 탁하고 치니 억하고 죽었다 하고 사망한 바 있습니다. 1987년 6월 항쟁에 계기가 되었던 박종철 열사 고문 치사 사건입니다. 그로부터 40여 년이 지나고 대한민국의 청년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먼 이국 땅 캄보디아에서 고문을 당하고 심장마비로 사망을 하고 돌아가시고도 2개월 동안 이 나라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본래 이와 같은 국제범죄 사건의 수사는 국정원과 검찰 그리고 경찰이 함께 힘을 합쳐서 수사를 해왔습니다. 민주당은 끊임없이 국정원과 검찰의 힘을 빼왔습니다. 2019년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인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검찰의 직접 수사 권한을 폐지한다고 검찰 강력부와 외사부 폐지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검찰의 외사부가 이 캄보디아 청년과 같은 사건을 수사해 왔던 조직입니다. 그 조직을 폐지한 것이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민주당은 2022년에는 2차 검경 수사권 조정, 즉 검수완박 입법을 했습니다. 이 입법으로 부패와 경제범죄 외의 범죄를 수사하지 못하게 만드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외국의 범죄에 대해서 수사할 수 없도록 만든 것이 바로 민주당의 180석 국회입니다.
고맙습니다. 그 결과 캄보디아에서 22살의 청년이 중국 범죄 조직에게 고문을 당해 심장마비로 사망하고도 두 달째 고국에 못 돌아오는 이 비참한 현실이 열렸는데 이제 민주당은 검찰마저 아예 폐지하겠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을 범죄자의 손에 던져주기로 하였습니다. 범죄 피해자에게 감정이입을 하지 않고 범죄자들에게 감정이입을 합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국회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부입니까? 대한민국이 어떻게 범죄자들의 낙원이 될 수 있습니까? 2013년에 저는 변호사 시험을 보기 위해서 새벽부터 시험장에 갔습니다. 그 시험장에는 제 1년 후배인 고려대학교 로스쿨의 학생회장이었던 친구가 매일 새벽마다 과일 도시락을 나눠줬습니다. 너무너무 추운 1월 초에 맹추위 속에서 과일 도시락을 매일 나눠주는 그 친구에게 저는 이런 거 안 나눠줘도 된다. 우리는 그냥 이렇게 충분히 시험 볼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제가 좋아서 선배님들에게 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저보다 1년 늦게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하고 검사가 됐습니다. 결혼을 했고 정말 갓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친구가 검사로 일을 할 때 근무지를 옮길 때마다 미제 사건을 남기지 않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단 한 건만 남겼고 그 한 건을 남긴 것도 미안해했습니다. 2015년 겨울에 정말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 갓난 아이가 있는 그 집이 아니라 자신이 근무하는 천안지청의 숙소로 돌아가던 새벽 그 엘리베이터에서 과로사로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고 이상돈 검사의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직 이런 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범죄 피해자들의 입장에서 경찰에게 한번 수사를 받고 검찰에게 또 한번 수사를 받는 게, 그렇게 자기 사건을 두 번 철저하게 국가가 봐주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 검찰을 없애고 여기 계시는 경찰분들도 너무너무 고되고 힘듭니다. 지금 수사부서에 있는 경찰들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이 경찰분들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드는 입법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법부까지 장악하겠다고 합니다. 대법원장을 국회에 불러서 어제 보셨습니까? 조요토미 히데요시라고 이 흔들어 제끼던 그 무소속 의원 보셨습니까? 이제는 사법부까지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겠다고 합니다. 세상을 범죄자의 천국으로 만들더니 법원까지 그렇게 망쳐먹겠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는 겁니까? 함께 해주신다면 끝까지 끝까지 투쟁하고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국회 다수당이 되고 반드시 다시 정권을 되찾아와서 우리가 사법 질서와 검찰을 부활시키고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국민을 보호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